네, 안녕하세요. 배우 이아린입니다. 오늘 제가 어떤 촬영에 갔는지 여러분 한번 보시죠. 안녕하세요. 배우 이아린입니다. 스무 살 하면 떠오르는 단어들 있으시죠? 음, 저는요, 꿈, 자유, 열정, 도전, 그리고 설렘, 어, 이 정도가 떠오르는데요. 여러분, 생각만 해도 참 기분 좋아지는 단어들이죠. 그런데 이런 단어들을 생각하고 꿈꾸는 것조차 사치가 되어버린 스무 살의 소녀들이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어, 굿티비와 함께하는 사랑밭이 공동으로 기획한 희망프로젝트러브미션 진행자로 다녀왔고요. 스무 살 두 소녀에 대한 주제, 그 스무 살 두 소녀의 아픔에 대한 이야기를 많은 시청자분들과 나누고 왔습니다.
아이돌 가수를 꿈꾸던 예경이는 중국에서 공부도 꽤 잘했던 자랑스러운 첫째 딸이었습니다. 칠 년 전 갑작스레 찾아온 호흡곤란으로 자주 쓰러지면서 일상생활까지 멈춰져 버린 예경이. 이천십칠 년 한국에 와서야 폼페병이란 진단을 받았습니다.
폼페병이라고 한국에 사십삼 명이 진단받은 이런 희귀성 난치성 질환이거든요. 근데 이 병은 몸에 효소 한 가지가 모자란대요. 먹은 음식이 단백질 분해가 안 돼갖고 근육이 깨지거든요. 그러니까 심장이나 이런 근육 쪽에 단백질 분해해서 뭐 영양물질 가야 되는데 아예 못 가니까 지금 제일 안 좋은 상태는 폐가 안 좋아요. 폐가 정상인이 십 퍼센트밖에 이거 활동 못 하거든요.
한 번 맞을 때마다 팔십만 원이 넘게 드는 병원비는 무척 부담스럽습니다. 딸을 살리기 위해 닥치는 대로 일을 하며 몸부림치고 있지만 한 달에 백육십만 원씩 드는 병원비는 엄마에게 풀리지 않는 숙제입니다.
카드에 돈이 적을 때, 막 병원 가서 카드 긁으려 하면 거기가 안 될 때, 그때는 제일 그거 답답해요. 딱 보면. 그리고 카드 긁었는데 잔액이 조금 적을 때, 아, 이 주 안에 내가 돈 얼마 장만해야 되는데 이건 내 또 어디 가서 어떻게 해결하냐가. 예, 그때가 제일 걱정돼요.
엄마가 많이 피곤해서 들어오면 그때 그 모습 보면 제일 미안해요.
이 주에 한 번씩 내야 하는 주사비 마련에 예경의 어머니는 잠 한숨도 마음 편히 자본 적이 없습니다.
그런 엄마를 바라보는 예경이의 마음은 어땠을까요? 폼페병을 앓고 있는 예경이가 눈물 짓지 않고 마음 편히 치료에 전념할 수 있도록 러브미션 가족 여러분, 마음을 모아주세요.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스무 살 소녀는 할머니와 함께 살고 있는 김정은 양입니다. 감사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를 잃지 않는 우리 스마일 소녀 정은이를 지금 만나봅니다.
무슨 약 먹어요?
경기약이랑 강직약. 경기는 어떻게 되냐면 갑자기 이렇게 눈 감았다 팍 쓰러지는 경기. 나도 모르게 그게 된대요. 또 틱장애 약도 조금 먹는 것 같고요.
오 년 전 가족들과 교회에 가던 길에 났던 끔찍했던 교통사고. 정은이는 네 번의 뇌수술 끝에 뇌병변 이 급 판정을 받고 겨우 살아남았지만 가장 소중한 부모님을 떠나보내야 했습니다.
만 거기서 말할 수가 있나 예.
사랑하는 가족들이 모두 떠나고 정은이 곁에 남은 건 오직 할머니뿐. 정은이는 유일한 가족인 할머니마저 자신을 두고 떠나버릴까 봐 두렵고 무섭기만 합니다.
매일매일 내가 참여 옆에 같이 잠자도 혹시라도 내일 안 깨면 어쩌지 생각 좀 해서 무서워요.
자, 여러분 영상 보시고 어떠셨어요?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어, 한 달에 커피 몇 잔만 좀 덜 먹으면, 치킨 몇 조각만 좀 덜 먹으면, 외식을 좀 줄이면 누군가에게 정말 그 생명을 유지시켜 줄 수 있는 주사 비용에 도움이 될 수도 있고, 할머니랑 너무나도 어려운 환경 속에서 살아가는 스무 살 소녀에게 우리가 조금 더 그 삶에 어, 조금 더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줄 수 있는 거거든요. 여러분, 이 영상을 공유만 해주셔도 주변 분들에게 많이 알려주시고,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통해서 이 아이들의 삶을 기도만 해주셔도 많이 도움이 되니까요. 여러분들 꼭 함께 여러 가지 모양으로 함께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